자, 오늘은요, 돼지갈비찜, 돼지갈비찜을 소갈비찜처럼 평소에 우리가 꼭 명절 때만 해먹잖아요. 근데 오늘은 돼지갈비찜을 소갈비처럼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제가 오늘 이거를 돼지갈비를 세 근을 샀어요. 세 근을 사서 요거를 손질을, 기름을 다 떼내서 지금 손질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이걸 한번 끓는 물에 데쳐서 양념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다가 끓는 물에다가 소주를 한 컵만 부으세요. 부시면은 냄새도 잡냄새가 없어지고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소주 한 컵을 넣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거를 우선 삶아낼 거예요. 물을 끓이면은 제가 한번 삶아서 이물질을 전부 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건져서 깨끗이 이거를 씻은 다음에 여기다 이제 양념을 해서 찜을 할 겁니다. 소갈비는 약간 질긴 맛은 있지만은, 소갈비도 물론 맛있겠지만 돼지갈비는 좀 연하면서 담백한 맛이 있어요. 그래서 돼지갈비를 오늘 하는 거니까 잘 보셨다가 나중에 공부하시고 할 때는 한번 해 드시는 것도 좋아요. 자, 끓고 있습니다. 그런데 보세요, 지금 이물질이 많이 이렇게 끼잖아요. 이게 핏물이에요, 이게. 그래서 이런 거를 좀 빼줘야지. 그래도 제가 기름을 거의 다 띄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네요, 이물질이. 어, 이물질이 굉장히 많이 나오죠. 이거 보세요. 이거 그냥 하면은 굉장히 텁텁하고 그래요. 그래서 다 씻어서 깨끗이 닦아주시면은 아주 갈비찜도 담백하고 맛있습니다. 먼저 무를, 그래도 무를 넣어야지 시원해요. 갈비는 무를 넣고 큼직큼직하게 썰어주세요. 저는 제 생각에는 고기 한 근에 육백 그램이잖아요. 그러면 간장을 세 스푼 반을 해요. 그러면 아주 간이 딱 맞더라고요. 그래서 어, 주부님들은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세 숟갈 반 그렇게 만들면은 딱 좋습니다. 자, 냄비에다 아주 끓일 때 양념할게요. 하나, 둘, 셋, 세 반만 넣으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세 근이니까 삼, 삼은 구, 열 숟갈만 넣으면 되죠. 세 숟갈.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부유미리 있으니까 한 개 더 넣을게요. 그 다음에 미림. 미림도 똑같이 간장하고 넣으면 돼요. 아이고, 이렇게 적당히 넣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저는 누런 설탕을 넣습니다. 설탕을 넣고, 아, 자, 이건 다시다다. 이건 다시다입니다. 아, 누런 설탕, 시커먼 설탕 넣고, 후춧가루 넣고, 녹을 때까지 젓어준 다음에 여기다가 물을 이백 그램, 이백 그램 넣습니다. 물을 섞어줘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젓어주세요. 그 다음에 제가 빼놓은 거는 물엿입니다. 물엿도, 물엿을 넣어야만 찜이고 요리고 다 빛이 나고 윤이 나고 그렇습니다. 자, 됐고요. 이제 여기다 고기를 붓고 한번 끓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끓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제가 마늘 한 스푼만 넣을게요. 마늘 넣고 생강 반 스푼만 넣을게요. 그 다음에 갈비를 넣을게요. 무가 먼저 익어야 되니까 무하고 같이 넣을게요. 무가 좀 덜 익으니까 갈비가 좀 재워져야 되는데 이렇게 자박자박 그래 빨리 익죠. 이렇게 한 수건 끓여내고 나서 다시 양념을 할게요. 자, 끓고 있습니다. 무를 넣었는데 무가 앵간히 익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다시 추가로, 추가로 또 감자, 감자도 좀 덜 익죠. 그래서 감자를 넣고 오 분 동안만 더 끓일게요.
이렇게 해서 만약에 물이 이제 적다 그러시면은, 왜냐면 물이 적고 그럴 때는 힘들잖아요, 좀요. 그러니까 물이 적으면 물 부으면 되는 거니까, 물이 좀 적은 것 같다면 물을 부고 다시 좀 더 끓이셔도 돼요. 그래서 감자를 넣습니다, 지금. 그런 다음에 이제 다 넣고 한꺼번에 이제 끓일 겁니다. 자, 십 분 끓였더니 어우, 많이 벌써 졸었죠? 감자도 거의 익은 것 같고. 그래서 이제 마지막 제가 이제 여기다 양파 그런 거 넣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양파 넣고 당근도 푹 익을 필요 없으니까 당근도 넣고. 어우, 푸짐하네요. 세 근인데. 표고버섯도 넣으면은 훨씬 좋아요. 그 잡냄새도 없어지면서 아주 표고의 그 향긋한 냄새가 나면서 엄청 좋습니다. 자, 이제 십오 분 끓이고 나니까 얼추 다 됐습니다. 나머지 이제 야채 좀 넣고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제가 그 땡초, 어, 두 개만 썰어 놓습니다. 홍고추는 모냥이로 그냥 놓은 거니까 나중에 또 한번 줄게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파, 대파. 자, 그 다음에 고추 말린 건데요. 건추죠. 건추를 넣으면은 음식이 칼칼하고 맛있어요. 그래서 건추도 두, 넣습니다. 건추도 넣고, 그 다음에 꽈리고추, 꽈리고추도 몇 개 넣을게요. 고추도 지워 잡수시면은 맛있어요. 여기다가 간이 배면은. 또 꽈리고추는 금방, 금방 익어도 되니까 고기는 다 익었더라고요. 아, 고추 넣고 그러니까 향긋한 냄새가 나네요. 다 됐습니다. 그럼 고추가 하고 파는 금방 익어도 되니까. 아, 먹음직스럽네요.
아주 꽃, 건고추가 들어가니까 그냥 향이 확 사네요. 자, 마무리됐습니다. 이제 그렇게 담아보겠습니다. 자, 돼지갈비찜이 완성이 됐습니다. 맛있겠죠? 아주 꽈리고추도 아주 생생하게 색깔도 이쁘고 고추도 그냥 건고추도 이쁘고 아주 먹음직스럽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저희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